레이저 대가리 돌리지 말고 그냥 뛰어. 다 산개해서 레이저에 씨발 다 죽었구만.
이번엔 초반 제일 잘 들어간 것 같은데?
거울 거울.
할 수 있네.
맞나?
잠가놓고 해보네.
질서의 빛 아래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
어? 아니? 자야지.
해보자야지.
레이저 꼭 생각하자. 레이저.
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
듯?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
거울 거울. 반대로 그냥 뛰면 된다.
빨리는데 그래도?
아, 빨려도 멀리 안 가.
아, 이게, 이거 안 맞았네, 제대로.
어차피 이거 다음에 동전 이거
결정체가 빛을 흡수하고 있어. 저 힘을 이용할 수는 없을까?
부활전. 이거 움직이면서 갱신해.
말.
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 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
야야 17호. 거리가 별로 좋긴.
일단 써봐.
여기 정화 필요 없었지?
필요 없긴 하더라.
아니 10장.
아, 예상인데.
장전.
아, 씨발, 걸리네.
거울, 거울.
뭘?
나다.
9시에 아, 그거 생긴다.
그거 내가 갱신.
그치.
씨발.
아, 나 빨렸어.
17 위로 가. 내가 여기 있으니까. 다 와, 오면 힐 돌릴게. 갱신.
아씨.
백졸개.
반대로.
이거 피하고.
터트리고.
뚜껑 남기지 마.
가운데 있으면 안 맞을 거면 여기네. 여기 그죠?
굴복하라. 눈먼 자들이여.
셋이. 아, 나 하나 못 봤는데? 아, 다
여기
나 두 개 더 필요해.
먹었어, 다 먹었어.
세 개 더 필요해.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11시.
어딘지 핑 한번 다시 줘.
한시, 한시.
어.
한시 이렇게 두 개.
아,
정 가운데 있어라. 안 맞는다.
대신.
곱시. 일단은 어떻게든
어리석.
아, 씨발년.
버프 너무
어차피 구슬 갱신해야 된다. 아직 초가 남아있긴 하네.
나 구슬 30초거든? 그냥 딜할까?
아, 일단 딜하자. 내가 안 보고 내가 던질게. 마지막에 7시에 나야 돼. 7시 시작. 내가 가 있어.
하찮은
어, 피해.
슈슉이야, 슈슉.
어.
아, 다 되겠다. 도발할게, 가서. 도발.
안폭 던져, 안폭.
내가 봤네.
핑을 내려야 돼.
최대한 두 개.
핑 잘 찍어줘.
공감 들어갔어.
핑 계속 찍어줘야 돼.
빛 앞에 순응하라.
라우리엘이 결계를 만들었어. 한 번에 모두 제압해야 돼.
안 된 사람? 됐다.
안폭 바로 넘어. 아, 이거 어차피 갱신 한번 확인하고 버프 보고.
이것은 수많은
갱신
어, 됐다.
미래.
많어, 많어, 많어.
안폭 던져 아무나.
나는 이제 빛으로 온전하리라.
내가 던질게. 던졌어.
창, 창, 창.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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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이거 맞으면 아프다. 무조건 피해야 돼.
11시, 11시, 11시.
11시. 보스 반대 보고 뛰어. 반대 보고 뛰어. 그냥. 시정 뛰어.
아니, 씨. 아니, 뭐야, 나 씨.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니, 이해가 안 되네, 씨발. 탁공이 보고 있었으니까 더 벗어나질 않았는데.
어차피 아니면 우리 지금 시정이 다 남잖아. 저 때 그냥 다 시정 쓰는 게 어떨까?
아, 씨발, 나 결박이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도 그냥 그때 시정을 써버려야겠다. 나는 빨리는 건 아닌데.
펑.
용량 아낄게.
19초, 18초.
이 사람 없나? 이건 아직 복수 안 깼네. 3번 보자, 지금. 6시. 이거
아이고.
다시, 아, 7시, 7시.
끝나고 하자. 7시, 7시 이거 끝나고 하자.
7시? 0329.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야, 이거 시정 쓰면은 저기 레이저
7시, 야, 7시.
아직 안 터졌잖아. 터져야 돼.
아, 그러니까. 유도에 7시로.
됐다, 됐다. 아니, 아니, 아직 안 돼.
깨면 안 돼.
됐다.
됐어. 내가 갱신할게.
캐노벤님 바로 해. 3번.
앞뒤.
일자, 일자.
안폭 던져.
내가 던질게.
이제 나올 거야. 5초.
밀려, 밀려. 진짜 좀만 쓰지 마.
야, 활, 피해, 피해, 피해!
어, 넬러 때문에.
11시, 11시. 11시.
제가 활 유도다. 다시 온다.
11시.
레이저. 캐노벤. 아, 씨발려. 생존만 해. 이거 무조건 깨는 거야, 생존하면.
아직 여유 많아. 30초. 다음 그림자까지 30초.
끝나고 던질게.
구슬 없나? 구슬에 다 비비면 딱 좋은데. 10초.
안 빗나갔다.
피하고.
내가 던진다.
그냥 다음 거 보고 던진다면 이제 나올 거야.
피하고 하자, 피하고. 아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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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씨발.
일단 11시로 그냥 가버려.
나이스.
아, 같은.
간다.